차밍 보이스 효과 괜찮네. 제발 나 전설 구경 좀 시켜줘라. 아! 아니야. 월그린이야 젠장. 나도 저거 <laughs> 다른 색깔 구경 좀 하자. 드래곤 같이 생겼는데 용타, 공룡인가? 아, 격투 4배 맞는, 아, 이런 진짜. 얘 뭐야? 와, 되게 귀엽긴 한데 되게 약해 보이는 애들만 나와. 아! 마이노. 철시드. 네, 귀여워. 원펀치. 올커머들. <laughs> 아, 귀엽다. 나무줄기. 어! 캐터피다. 어? 춤추새. 에헤, 귀엽네. 이상희 씨 어서오고. 뚜박초. <laughs> 어! 얘 왠지 우리 집 불속성이랑 닮았어. <laughs> 우리 집 닮았네. 구독 배지에서 복치를 뺐더니 복치가 나오네. 씨, 실화인가? 아이, 각이다. 어! 아, 준전설이에요 또? 그래. 뭐라도 나와서 다행인 건가? 전설 없는 분 여기 있습니다. 손! 아! 얘가 두드리짱이구나! 나 이것만 깨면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. 몰라, 이 자식아! 와, 여기서부터 이제 질 찍느라고? 섀도우볼인가?
아니, 죽는데? 아, 치진으로 하면 안 되지 않나? 뭘 들어도 죽는데? 이게 뭐가 또 있는 건 아니겠지? 와, 아니, 에바야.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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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다! <laughs> 난 자유야!
고무줄 성공.
난 자유다! 퇴근이다! 슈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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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야? 나 퇴근할 거야! 뭔데? 뭐가 이렇게 많아?